현빈앓이, 가히 실감나는 표현입니다. 요즘 현빈의 인기가 정말 하늘을 모르고 치솟고 있습니다. 일거수일투족이 정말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어제 영화제 참석차 공항을 찾았을 때 수많은 취재진이 현장을 함께한 것이 그 방증이겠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현빈의 모든 것, 오늘 스포츠한국의 고규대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제 현빈의 공항 패션이 무척이나 화제가 됐습니다.
네.
사회 지도층의 패션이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네, 현빈이 어제 그 베를린 국제영화제 참석차 인천공항을 통해서 임수정과 출국을 했는데요. 어제 공항에서 보여준 패션이 다시 한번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됐습니다. 명품과 일반 그 브랜드를 적절히 매치시켜서 그만의 스타일을 표현했는데요. 드라마 속 그의 표현대로 한 아이템 한 아이템 공들여 마련한 사회 지도층의 어메이징한 패션 스타일을 선보였다, 이런 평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이날 입은 옷 중 가죽 자켓은 조르지오 브라토 제품인데요. 대략 170만 원 상당이라고 합니다. 이 외에도 35만 원 상당의 티셔츠, 80만 원 상당의 또 옷, 그리고 80만 원 상당의 스카프도 있고요. 70만 원 상당의 청바지, 그리고 100만 원 상당의 앵클 부츠 등을 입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백팩 역시 많은 팬들의 주목을 받았는데요. 모두 합치면 약 1,000만 원가량 된다고 합니다.
네, 말 그대로 정말 어메이징한 패션인데요.
네.
현빈 씨 이런 인기 덕에 곤혹스러운 일들도 많이 벌어지고 있다면서요.
네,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데요. 지난 10일 그 영화 만추의 시사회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시사회가 끝난 후 기자회견 열린 극장으로 팬들이 몰려들어서 취재진과 엉키는 바람에 행사 진행이 마비됐습니다. 결국 장내 정리가 되지 않아서 기자회견이 예정된 시각을 20분 넘겨 진행하는 그런 해프닝이 벌어졌는데요. 일부 팬들은 언론사의 그 명함을 마련해서 잠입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만큼 현빈에 대한 팬들의 열정과 사랑이 뜨거운 게 아닌가 이렇게 짐작이 됩니다.
네, 정말 요즘 화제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현빈에 대한 인기의 원인을 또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먼저 그 현빈의 그 신상 명세, 흔히 얘기하는 스펙을 먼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키가 그 184cm입니다. 그리고 82년 9월 25일생이고요. 본명 알려진 대로 김태평입니다.
네.
그리고 장동건과 함께 AM 엔터테인먼트 소속이고요. 2003년 KBS 드라마 보디가드로 데뷔를 했습니다. 고등학교와 대학 시절에 연극으로 다져진 연기력을 이때 이후로 선보이고 있는데요. 시트콤 등에 출연했다가 드라마 내 이름 김삼순으로 일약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이후 행보도 독특한데요. 흔히 이제 스타덤에 오르게 되면 트렌디 드라마에 주로 출연하게 되는데, 현빈은 이와 달리 그들이 사는 세상 등 작품성을 높이 평가받는 작품에도 자주 얼굴을 내비쳤습니다. 그리고 최근 종방된 시크릿 가든으로 최고의 남자 스타로 떠올랐는데요. 그의 매력을 꼽으면 그 반듯한 말투, 그리고 환한 미소, 그리고 무엇보다 겸손한 남성미를 떠올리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스타지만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바로 곁에서 볼 수 있는 스타 같은 게 바로 현빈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정말 반듯하면서도 겸손하고요. 정말 인간적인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스타가 인기를 얻게 되는 데는 크게 두 가지가 작용을 하는데요. 먼저 작품 속 캐릭터, 그리고 그 스타의 인간적인 매력에서 비롯됩니다. 현빈은 드라마 시크릿 가든으로 스타덤에 올랐는데요. 극중 백화점 CEO로 등장해서 까탈 많고 도도한 재벌가 이미지를 가졌습니다. 하지만 사랑에 약한 캐릭터를 맡으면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게 됐습니다. 드라마에서 자주 등장하는 캐릭터 같지만 현빈은 그 매력적인 대사, 그리고 다채로운 연기 색깔, 그리고 눈에 띄는 패션 스타일로 특히 여성 팬들의 주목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 현빈은 평소 자신의 소탈하고 꾸미지 않는 그런 캐릭터를 보여주면서 인기에 불을 붙였는데요. 다음 달 7일로 예정된 해병대 복무를 자원했다는 게 밝혀진 것이죠. 주목받는 스타임에도 국방의 의무를 더욱 충실하겠다는 의미로 군대 중에 군대, 그리고 군인 중에 군인으로 꼽히는 해병대를 자원했다는 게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됐습니다.
네.
결국 현빈의 그 입대는 팬들 사이의 화제를 넘어서 정치권에서 오블리스 노블리스의 바로 그 사회 지도층의 사회 봉사를 몸소 실천했다, 이런 신뢰로 꼽히기도 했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정말 현빈 씨 일거수일투족을 보면 사랑하지 않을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요즘 정말 인기 최고잖아요. 대중들의 사랑 어느 정도인지 궁금해요.
때 아닌 몸살을 앓는 분이 있는데요. 바로 그 현빈에 대한 사랑, 대중의 사랑이 너무 깊은 나머지 그의 연인에 대한 송혜교에 대한 관심이 좀 지나치게 있어서 좀 양측이 좀 곤혹스러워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음.
두 사람의 사랑이 어느 정도인지 때 아닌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대중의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 각종 설문조사를 보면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설문조사라는 게 질문이 다양해도 그때 그 당시에 가장 인기가 높은 스타가 누구인지 그 스타에 따라서 1위로 꼽히기 마련인데요. 다만 그 질문으로 그 스타 이미지가 어떤 것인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현빈이 1위에 꼽힌 걸 쭉 훑어보면요. 남녀 배우 통틀어 가장 예쁜 엉덩이를 가진 배우 1위, 그리고 설날 부모님께 가장 용돈을 많이 줄 것 같은 남자 연예인 1위, 그 네티즌이 뽑은 차도남 1위, 그리고 설에 함께 고향에 가고 싶은 연예인 1위, 그리고 가장 샘나는 커플 1위로 현빈과 송혜교가 꼽혔고요.
<laughs> 네.
또 목도리를 선물해주고픈 연예인 1위 등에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음.
이 질문들을 쭉 살펴보면 현빈의 그 외향이라든지 성품을 골고루 팬들이 사랑하고 높이 평가하고 있는 것으로 짐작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정말 그러네요. 자, 현빈 씨가 드라마 시크릿 가든에 이어서 개봉 또 개봉입니다. 만추에 이어서 사랑한다, 사랑하지 않는다까지 연이어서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요. 팬들은 무척이나 좋겠지만 본인은 좀 괴롭지 않을까, 무척이나 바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드라마가 종방을 하자마자 연이어 영화 두 편을 개봉하게 되는데요. 17일 날 만추에 의해서 사랑한다, 사랑하지 않는다를 연이어서 선보이게 됐습니다. 이 두 편의 영화 속의 캐릭터 역시 많은 팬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지난 10일과 11일 날 탕웨이와 함께 만추 기자회견과 무대 인사 그리고 interview를 현빈이 소화를 했고요. 연이어서 14일 날 임수정과 함께 출연한 사랑한다, 사랑하지 않는다의 기자시사에서 또 한 차례 무대 인사를 가졌습니다.
통상적으로 두 편의 영화가 연이어서 개봉할 경우에 홍보 활동을 한 차례만 진행하는 게 일반적인 예인데요.
네.
현빈에 대한 뜨거운 관심 때문에 영화사 측은 이례적으로 별도의 홍보 일정을 마련해서 이렇게 두 차례를 가졌다고 합니다. 또 베를린 국제영화 참석자 15일 날 베를린행 비행기 몸을 실으면서 몸이 하나라도 모자랄 지경이라고 그렇게 함박 웃음을 짓고 있습니다.
네, 이들 두 편의 영화, 당초에는 큰 주목을 받지 못했었는데요. 현빈 씨의 인기 덕분에 요즘에는 정말 스포트라이트를 온전히 받고 있습니다. 팬들의 관심사가요, 현빈이 이번 두 편의 영화에서 또 다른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인데요. 어떤 매력을 찾아볼 수 있을까요?
네, 그 만추와 사랑한다, 사랑하지 않는다의 그 캐릭터가 시크릿 가든의 그 현빈 씨가 보여줬던 차도남 이미지와는 약간 차별화가 됩니다.
네.
약간 비교되는 면도 있고요. 우선 그 만추부터 살펴보면요. 이 영화에서 현빈이 맡은 캐릭터는 호스트입니다. 직업이. 캐릭터 이름은 훈인데요. 여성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한다는 생각을 가진 인물이어서 약간 뻔뻔하고 능청스러운 캐릭터입니다. 특히 중장년층 여성을 유혹해서 돈을 빼앗아내는 그 나쁜 남자지만 사연 있는 여성 애나를 만나면서 진정한 사랑을 느끼게 되고, 이 영화의 캐릭터 역시 외양 역시 약간 느끼한 설정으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영화는 사랑한다 사랑하지 않는다인데요. 이 영화의 캐릭터는 약간 답답한 초신남 스타일입니다. 자신의 속내를 절대 드러내지 않고 이별을 통보한 그 이성의 하소연에도 담담한 반응을 보일 정도로 약간 답답한 캐릭터입니다. 팬들은 이처럼 연이어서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는 그의 매력을 영화 속에 찾느라 또 한번 부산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정말 기자님 말씀만 들어도 정말 현빈 씨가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두 편의 영화가 무척이나 기대가 되는데요. 입대 전 정말 최고의 나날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은 베를린에 가 있는 현빈 씨, 황금곰과 함께 코리안 파워, 현빈 파워 시원하게 보여주고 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스포츠한국의 고규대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